않습니까? 이거는 뭐 국민들의 선택이고 국민주권주의를 우리가 취하는 한도 내에서는 대선이 열리고 후보군이 설정이 되고 그때 국민들이 시대정신을 담아서 선택하는 게 대통령인데 자기들이 뭐라고 이재명 대표를 마치 대통령으로 전제해놓고 이거 안 된다고 얘기를 하면 또 다른 국민주권주의를 침범하는 거거든요. 이건 또 제2, 제3의 내란으로 읽힐 수 있으니까 좀 조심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권성동 대표는 이재명 대표 뽑지 마세요. 안 뽑으면 될 일입니다. 본인이.
네.
자꾸 그 이상한 얘기 할 필요가 없어요.
자, 이것 좀 여쭤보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노종면 의원이 뉴스공장에 출연해서 무슨 얘기를 했냐면 국무위원 5명을 탄핵하면 법안 의결을 못한다. 그래서 아예 싸그리 다 탄핵을 해버릴 수가 있겠다. 그러니까 한덕수 권한대행을 포함해서 국무위원 5명, 비상계엄 선포에 동조한 장관 5명을 한꺼번에 탄핵하겠다. 이제 이 가능성도 나온 겁니다. 왜냐하면 한덕수 총리 제가 보기에는 안 할 것 같아요. 내란 특검, 김건희 특검 공포 안 할 것 같아요. 그러면 상황이 더 꼬이게 되는 거거든요. 이제 그랬을 때는 이 사람 한 사람만 해서 뭐 이를테면은 뭡니까 슬라이스로 쪼개서 할 건지 아니면 어떻게 할 건지를 결정해야 되는데 한 번에 다 탄핵을 해버린다. 이제 이렇게 됐을 때는 보수가 또 들고 나서겠죠. 특히 보수 언론들이 이게 말이 되냐, 국정 혼란을 야기하고 국정을 중단시키려고 하는 중대 범죄다.
음.
또 뭐 이렇게 주장할 것 같은데 신 변호사님 어떻게
근데
음.
보세요?
저는요, 상대방이 꼼수를 쓸 때 강력하게 응징하고 맞대응하는 건 저는 필요하다고 봅니다. 근데 꼼수를 꼼수로 대응해가지고는 저는 못 이긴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저는 뭐 노종면 의원이 말씀하신 게 뭐 꼼수다 이런 뜻이 아니고 뭔가 여러 가지 지금 방안을 만드는 노력인 건 제가 인정을 하겠지만은 저는 그 방식은 옳지 않다고 봅니다.
네. 고민을 하는 것 같아요, 민주당이.
그래서 저는 지금 해야 될 일은 윤석열 체포를 위한 저는 거기에 노력을 다 해야 되고 한덕수 탄핵 카드는 저는 민주당이 이제는 검토할 시기는 됐다.
네.
그래서 한덕수에 대해 가지고는 뭐 31일까지 지켜볼 것도 없고요.
네.
헌법재판관 임명하는지 여부, 그리고 상설특검에 관해서 후보자를 지체 없이 요청하도록 하고 있는데 하는지 안 하는지 여부, 이 두 가지로만 놓고 안 하면 저는 더 이상 여지 둘 거 없고 그냥 바로 탄핵 들어가서 최상목 경제부총리가 저는 권한대행의 대행을 전 하는 게 맞지, 뭐 국무회의 자체를 다 무력화시켜가지고 하겠다라는 것은 하나의 또 다른 좀 창의적 발상인데 전 거기에 대한 반대 급부가 훨씬 더 전 부정적인 게 많을 것 같거든요.
네. 이미 그 언론이 그렇게 기류를 잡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노종면 의원의 오늘 주장을 모든 언론들이 이제 대서특필하기 시작을 했는데 이것은
되게 많이 나왔네요. 예.
그러니까 빌미를 줄 필요는 없죠.
민주당의 어떤 뭐 이런 판단 자체가 잘못이다라는 이제 주장을 <clears throat> 하려는 분위기가 지금 뭐 한 20분 전부터 잡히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말씀 주신 대로 내란 수괴에 해당하는 윤석열 체포. 제가 보기에 체포에서 구속, 예.
체포와 파면, 구속과 파면이 지금 급한 겁니다.
파면까지는 좀 몇 달 걸린다 하더라도 지금 당장 중요한 것은 체포와
예. 구속.
맞습니다.
구속이다. 이 두 가지만 이번 주 안에 해결이 되면 그 다음엔 저는 무너진다고 봐요.
그게 되면요, 한덕수도 말 들을 거예요.
수계가 한덕수도 그냥 그럼요. 한덕수도 어떻게 버팁니까?
예. 그리고 말 안 들으면 한덕수 그때 날리면 돼요.
수계가 잡혔는데.
그럼 최상목 대행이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그 수순으로 가면 되는데 <clears throat> 이걸 넘지 못하고 있고 지금 당장 앞서 말씀하신 대로 25일 날 10시에 공수처가 출석하라고 했어요.
네.
갈까요?
아, 안 갈 것 같아요.
윤석열 안 가죠.
예, 왜냐하면 석동현 변호사가 선임계도 지금 안 내고 이제 장외 변론을 하고 있는데 안 갈 가능성이 뭐 99% 이상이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기도 했고요.
네.
말씀하신 대로 이게 재판 과정에서 계속 뭐 연기를 한다 그래가지고 좋은 건 아닌데 지금 재판에 신경 쓰고 있어 보이지 않거든요.
네.
본인은 이 부분과 관련해서 장외전을 왜 피느냐, 정치적으로 계속 지연하면서 이 부분 한덕수 총리도 같이 거기에 호응하고 있는 거죠. 그게 지금 정치적으로 이득이 된다라고 판단을 할 테니까요.
네.
어쨌든 분위기 반전, 그리고 그 사이에 어떤 여러 변수를 자기의 이익으로 활용하겠다는 의지로 보이는데 대단히 부적절합니다. 그리고 대통령이라면 노무현 대통령은 바로 다음 날 받았더라고요.
네.
박근혜 대통령은 당일날 받았고요.
당일날 수령했어요.
탄핵 소추안을.
예.
그게 어쨌든 정상인 거예요. 이런
아니 역시
아니.
비정상인 거죠.
내란범다운 발상 아닙니까?
그러니까 처음 봤어.
내란 수괴다운 발상이에요. 그러니까 헌법
근데 이런 사람 처음 봤어, 진짜.
전 처음 봤어요.
알기를 그러니까 똑같아요.
전두환하고 같아요.
그러니까 헌법